반갑습니다, 청장님. 어, 이번 이공이십사 년도 우리 사회의 비전, 뭐 계획 있으면 한 말씀 중에서 서부산 스마트 밸리에 대한 사업에 대해서 한 말씀.
예, 우리 신평장림 산단은 우리 부산을 먹여 살리는 공업단지였습니다. 근데 이게 너무 오래되다 보니까 많이 낙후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다행히 이번에 지식산업센터가 작년부터 시작해서 많이 지금, 어, 계획을 세우고, 어, 건축허가가 나가고 또 착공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낙후된 이 산업단지를 핵심지구로, 어, 어, 지정이 돼서 여기에 많은 시설 개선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낙후된 서부산 산업단지가, 어, 이번에 스마트 산업단지로 거듭나게 될 것입니다. 여기에 따라서 많은 기업이 들어오고 젊은이들이 일자리를 찾아서 오게 되는 그런 일들을 추진해 나가고 있습니다.
예.
특히 우리 스마트 밸리는, 어, 앞으로, 어, 첨단 산업을 유치하고, 어, 기업인 근로자들이 좋은 환경에서 일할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재탄생하게 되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예. 아무래도 스마트 밸리 생기면 우리 신평 다대공단이 새로운 모습 변한다는 기대가 큽니다. 어, 그리고 다대포 뉴드림 산업에 대해서 한 말씀 해주세요.
예, 다대포에 그동안에, 에, 한진중공업이 있었고 그 옆에는 현재 성창기업이 있습니다. 한진중공업은 이미 기업을 이전해 갖고 성창기업하고 그 공간이 전체적으로 약 구만 평 정도에 이릅니다. 거기에 주거시설과 그리고 특급 호텔인 숙박시설, 그리고 해양 레저시설, 그리고 쇼핑시설을 두루 갖춘 복합 해양 문화공간으로 재탄생하는 계획이, 에, 작년도에 완성이 되고, 어, 그 계획을 토대로, 어, 지금 현재 한진중공업 부지부터 올해 아마 공사를 착공을 해서 적어도 삼 년쯤 되면은, 어, 완공이 될 수 있지 않겠나 하는 기대를 하고, 성창기업 부지도 성창기업주 측에서 거기에 같이 공동 참여해서 개발하는 계획을 가지고, 어, 곧 아마 사업이 시행될 걸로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우리 다대포가 새로운 주거 환경, 새로운 쇼핑 환경, 새로운 레저 환경, 그리고 숙박 환경까지 두루 갖추게 되는 좋은 다대 뉴드림 사업이 올해부터 본격적으로 시작되게 됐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예, 저 다대포 현황 중에서 참 다대포 어, 저 동쪽에 그 다대포 해수욕장 복원 문제 있고, 다음에 이공삼공 엑스포는 다대포서 하자는 그, 그는 저, 요 그림이 이제 개선되면 그것도 아마 가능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저 끝으로 한 가지만 더 하겠습니다. 저 해안도로의 그 다대 일 동과 이 동의 그 연결은 어디까지 현재 가 있고 지금 진행이 어떻게 돌아가고 있습니까?
예, 그동안에 우리 다대 해안도로가 구도로였기 때문에 구가 건설하고 관리를 해야 되는데 이게 구 재정상 한 이백억에 들어가는 돈을 마련하지 못해서 어, 대단히 어려움을 겪어왔습니다. 작년에 드디어 이게 시도로로 승격을 하면서 시가 건설 관리하는 도로가 도로로 결정이 됐고 이제 올해부터 본격적으로 어, 착공을 하게 되었습니다. 어, 보상 문제라든지 여러 가지 이 문제가 거의 매듭 단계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 순조롭게 진행이 되면은 그동안에 도로 단절로 해서 대단히 교통 불편을 많이 겪었습니다만은 우리 다대 뉴드림 사업과 함께 이 사업이 순조롭게 추진이 될 걸로 봐집니다. 그리 되면은 우리 다대가 아, 새로운 관광지로서의 역할을 더 크게 더 어, 편리하게 할 수 있게 되리라고 봐집니다.
예, 감사합니다. 어쨌든 간에 우리 사는 홍콩에서 배에 들어오는 시기가 언제쯤 이게 좀 빨리 오도록 해야 된다. 홍콩에 배 언제쯤 들어올 것 같습니까?
예, 올해부터는 돌아온다고 제가 네. 감히 자신합니다. 우선은 어, 공공기여 협상을 시에서 잘 마무리 지어줬는데 그 공공기여 협상금 중에서 우리 구목 부분이 있고 그 다음에 저희들이 예, 그동안에 여러 가지 협상이 난항을 겪다가 어, 우리 제이 이, 시립의료원 부지도 시에서 어, 적정한 가격으로 매입을 해 주시는 걸로 시장께서 통큰 결단을 내려주셨기 때문에 그 부분도 어, 상당 금액이 들어오게 될 겁니다. 그리고 장기적으로는 어, 와이에스, 어, 와이케이 스틸 이 부지도 어, 공공기여 협상을 통해서 우리 사 어, 주민을 위한 여러 가지 이 시설을 하고 어, 복지후생에 도움이 되는 방향으로 저희들이 더 열심히 시와 같이 공동 노력을 해나가게 되면은 에, 제가 그동안 홍콩에서 배 들어온다 하는 이야기도 이제 드디어 현실화가 될 걸로 봐집니다. 특히 이번에 신평장림 산업단지가 어, 핵심지구로 지정이 되면서 국십이로 해서 약 삼천억 정도 들어오는 것도 어, 적어도 한 삼, 사 년 내에는 다 마무리가 될 걸로 봐지기 때문에 에, 우리 지역 주민들이 피부로 느끼는, 실감하는 이런 시설 개선이라든지 환경 개선이라든지 주거 개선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이 곧 착공되고 마무리되는 것도 적어도 오 년 정도 되면은 마무리가 안 되겠나 하는 기대를 가지고 제가 열심히 살피겠습니다.
예, 홍콩의 배도는 끝날까지. 예, 감사합니다. <laughs>
예.